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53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 아침에 와봤더니 옆에 앉은 사람이 좀 달라진 것 같죠? 입구가 좀 달라져서 자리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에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해요. 하나님의 뜻에는 의도하신 뜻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The intentional will of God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황적인 뜻, the circumstantial will of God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궁극적인 뜻, the ultimate will of God이라는 것이 있어요. 얼른 이해가 안 되겠지만 그러나 조금만 찬찬히 생각해 보시면 그 의미를 파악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의도하신 뜻, intentional will이라는 게 있고 상황적인 뜻, circumstantial will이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궁극적인 뜻, the ultimate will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의도하신 뜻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본심, 하나님이 뜻하시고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이 있다는 거예요. 상황적인 뜻은 무엇인가? 결국 하나님의 뜻은 인간을 통하여 이 세상 속에 이루어지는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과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인격을 주셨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을 깨닫지 못하거나 알면서도 짐짓 그것을 거역할 때 하나님이 의도하시지는 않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끝까지 고집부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제 멋대로 살아가려고 고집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용하셔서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뜻은 무엇인가? 그러한 상황적인 뜻과 우여곡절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 짧은 구절 한 구절의 말씀이지만 거기에 두 하나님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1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이 말씀 속에 두 가지 하나님의 뜻이 나옵니다. 첫째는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또 그의 뜻으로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했을 때 거기에 여호와의 뜻이 나온단 말이죠. 여기 나타난 그는 먼저 누굴까요? 그는 바로 메시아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셨다. 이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의 고난을 겪도록 하셨다는 말씀인데, 그것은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란 말인가? 과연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상함받기를 원하셨다는 말씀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을 말하는 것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말씀하신 그 아들이 상함 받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셨겠습니까? 제가 동부에서 목회할 때 엘리자베스 노회라는 노회에 가입을 하기 위한 절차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신앙 고백문을 낭독하고 신앙 고백서에 나타난 내용들을 이 노회에 참석하신 총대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도행전 2장 23절 말씀을 저희 신앙 고백 가운데 기록했었어요. 거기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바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사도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나타난 말씀을 제가 인용했어요. 그 의미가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뜻대로 예정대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도록 허락하셨다. 그런 말씀이었거든요. 성경적인 말씀이죠. 물론 성경 속에 나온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뜻과 미리 하신 대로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 율법 없는 자들, 로마의 병정들을 사용해서 그를 십자가에 처형시켰다라고 하는 베드로의 말씀 증거에 나오는 그 구절을 인용을 했더니 신앙고백서를 낭독하고 이제 질의응답하는 시간인데 목사님인지 장로님인지 한 분이 손을 들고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정하신 뜻대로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면 그것은 child abuse랑 어떻게 다릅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동 학대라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독생자를 그렇게 십자가에 처형시켰다면 하나님이 혹시 아들을 학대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런 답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the permissive decree, 허용하시는 뜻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the pleasing will, 또는 제가 명명한 바는 the causative will, 하나님이 본심으로 뜻하셔서 야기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예를 들었어요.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그렇게 비참하게 노예처럼 고난을 당했는데 그 요셉이 나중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형들과의 화목이 이루어지고 하는 대목에 창세기 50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셨나니. 요셉의 이야기를 제가 상기시켰어요. 요셉의 고난 속에 두 상반된 뜻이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형들은 그를 질시하고 미워해서 끝내 죽이려고 하다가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리면서 차마 죽이지는 못하고 종으로 팔아넘겼죠.
거기에 작용한 한 뜻은 악한 뜻입니다. 동생을 질시하고 미워하는 악한 뜻이에요. 근데 또 다른 뜻이 거기에 작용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선한 뜻. 그 뜻은 뭐예요? 요셉의 고난을 통하여 끝내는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시는 것. 동일한 한 사건 속에 상반된 두 뜻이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형들의 악한 뜻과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그 얘기를 꺼내서 그 한 사건 속에 두 뜻이 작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아니라 허용하시는 뜻입니다. 그것은 child abuse와는 절대로 같을 수가 없죠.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까? 라고 사회자가 물었더니 더 이상은 질문을 안 하셔서 제가 무사 통과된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께서 그로 상함받게 하기를 원하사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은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의도하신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상황적인 뜻이라는 거죠. Circumstantial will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너무 완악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제 길로 가고 고집스럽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속건제물로 화목제물로 보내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요한일서 4장 10절 말씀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무엇으로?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독생자를 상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예레미야 애가는 구약성경 1147면, 1147면.
구약성경 1147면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3장 33절 말씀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며 근심하게 하심이 본심이 아니시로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고 또 근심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뭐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하나님 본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악하신 하나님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고생도 하고 근심도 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상황적인 뜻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죄로 훼손되고 죄로 왜곡된 불완전한 세상이고, 그 세상 속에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을 깨닫지 못하고 내 뜻대로 살려 하다가 고생도 하고 근심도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인가? 본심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상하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왜 그렇게 허락하셨는가? 마침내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 오늘 본 말씀 다시 돌아와서 이사야 53장 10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이 속건제물은 화목제와 같습니다. 죄를 대속하기 위한 제물로 드렸다는 거죠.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면, 이 씨는 뭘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하여 죄사함 받고 구원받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그 씨를 보게 되면 그 날은 길 것이요 우리 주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무엇을 성취하리로다 했습니까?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이 뜻이 뭡니까? 이 뜻이 바로 the ultimate will of God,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되겠지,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될 거야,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어, 나는 하나님의 뜻 받들어 살아야지, 그런 말들을 우리가 자주 하고 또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래서 우리가 구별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 하나님의 본심에서 나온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가? 또 하나님께서 인간의 완악함과 강팍함으로 인하여 또 불완전한 환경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상황적인 뜻이 무엇인가? 그러나 그 상황을 넘어서서 마침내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뜻을 궁극적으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the ultimate will of God이 무엇인가? 그것을 구별해야 합니다. 구별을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곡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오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자식 상함받기를 원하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독생자가 그렇게 십자가에서 무지막지한 사람들에게 고통을 당하고 상함을 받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의도하신 뜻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가 고통을 당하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상황적인 뜻, 하나님의 허용하시는 뜻, the permissive decree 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성취하시는 바는 바로 독생자를 통하여, 그의 손을 통하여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 만민의 죄를 대속하시고 영원한 구원의 근원을 이루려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결국은 성취하시고 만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늘 추구해야 합니다. 두 말씀을 찾아볼 텐데 여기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가 나타나 있어요. 첫째는 디모데전서 2장 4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37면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37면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페이지를 말씀드리는 것이 궁극적으로 찾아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하신 뜻이에요.
또 한 구절을 찾아볼 텐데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신약성경 386면, 신약성경 386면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기 하나님의 본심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나와요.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는가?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여, 우리 자녀들 향하여, 또 내가 위하여 기도하는 나의 가족, 혈육, 친지, 이웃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들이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성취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받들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 그 뜻 받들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고쳐주시고 소생시켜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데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북한 선교를 하는 ICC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메르스 사태, 공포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 민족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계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자가 공사 안전하게 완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